오늘은 가죽 자켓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씨디 디올 거고요. 여기 지퍼에 로고랑 다 있고, 로고랑 다 있고, 음, 여기 워싱 라벨, 음, 그 Made in Italy. 이거는 가죽 자켓은 그냥 이렇네요. 어, 단추 네, 이렇고 이렇게 삼십육이었습니다. 음, 이것도 직접 공항으로 들고 가고 빠르게 이렇게. 네, 에르메스 얼수공을 주로 하고, 가방은 샤넬 정품급이랑 시계는 뭐 육, 칠십만대도 있고 요런 십삼만대도 있고, 네, 카톡 추가하시면 사이트를 보내드립니다. 한번 구경해보세요. 감사합니다. 네, 여기 정면입니다. 네.